드로잉넘버. 출제자는 그림을 그리고 나머지 사람들은 그림을 맞추는 게임입니다. 적당한 난이도로 출제하거나 기발한 아이디어로 그리는 것이 핵심입니다. 개인 정답판, 보드마커, 지우개, OX판을 모두에게 한 개씩 나누어 줍니다. 빈 그림판과 숫자 그림판들을 섞어 뒷면으로 중앙에 쌓아둡니다. 토픽카드를 한쪽에 쌓아둡니다. 게임 진행, 각자 숫자 그림판을 가져갑니다. 토픽카드를 뒤집어주세요. 동시에 숫자 그림판을 확인하고 토픽카드에서 일치하는 번호를 찾습니다. 숫자 그림판이 0이고 토픽카드의 0번이 가전제품이라면 가전제품과 관련된 그림을 그려야 합니다. 빈 그림판은 조커카드로 0에서 9중 자유롭게 선택이 가능합니다. 숫자, 문자는 쓸 수 없으나 기호는 가능합니다. 1분 안에 규칙에 따라 그림을 그리고 엎어놓습니다. 1분 안에 그리지 못하면 점수 토큰을 한 개 반납합니다. 마지막에 그림을 그린 플레이어부터 시계 방향으로 공개합니다. 그림이 같은 플레이어들은 서로 1점씩 받습니다. 공개된 그림을 보고 정답을 알 것 같으면 동그라미를 들고 정답을 말합니다. 기회는 한 번뿐이며 맞았다면 출제자와 정답자가 1점씩 얻습니다. 모두가 틀렸다면 출제자는 출제 의도를 설명해야 합니다. 기발한 아이디어로 과반 이상 동의를 얻으면 2점을 받습니다. 과반 넘게 동의하지 않으면 1점을 잃게 됩니다. 다음 라운드에는 이번 라운드에서 그린 그림을 그릴 수 없습니다. 이번 라운드에서 사용한 숫자 그림판은 치우고 새로운 숫자 그림판을 가져옵니다. 그림판 더미가 바닥나면 게임이 종료됩니다. 또는 누군가 점수 토큰 10개를 모으고 해당 라운드까지 진행 후 게임이 끝납니다. 점수 토큰을 가장 많이 모은 플레이어가 승리합니다. 자세한 설명은 오른쪽 상단 rulebook 페이지를 방문해주세요.